자, 다크니스 스킬 트리입니다. 일단 사냥 스킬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착취의 손길. 이 착취의 손길은 전방가드 super armor on off 스킬입니다. ON을 하셔서 전방가드 사용하시는 게 더 효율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정령의 유산, 세 번째 갈라진 어둠, 네 번째 빗발친 절망, 다섯 번째 재앙의 씨앗, 여섯 번째 처형까지 사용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힐 스킬 지배자가 있는데요. 네, 영광의 길 부캐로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. 네, 부캐로 사용하지 않으실 분들이라면 이렇게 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6개 스킬로 사냥 스킬은 끝. 자, 두 번째 PVP 스킬 트리입니다. 자, 이동기로 사용할 수 있는 황혼의 질주가 첫 번째 사용을 합니다. 자, 두 번째 연계 사용할 수 있는 정령의 유산, 세 번째 콤보로 사용할 수 있는 빗발친 절망, 네 번째 착취의 손길입니다. 이 착취의 손길 같은 경우는 전방가드 super armor on off기 때문에 뭐 1대1이나 소수쟁할 때는 전방가드, 태양의 전장같이 대규모 쟁을 하실 때는 슈퍼아머로 사용하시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. 네, 이 스킬 트리 구성을 보시면은 앞쪽에는 짧은 스킬, 뒤쪽엔 긴 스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기 편하실 거고요. 자, 다섯 번째 스킬 트리 보시면은 또 다시 한번 황혼의 질주가 들어갑니다. 자, 그리고 여섯 번째는 원거리 견제기인 갈라진 어둠, 그리고 일곱 번째도 원거리 견제기인 재앙의 씨앗 들어가고요. 마지막으로는 힐 지배자가 들어갑니다. 자, 황혼의 질주가 두 번 들어간 거에 대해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. 원래 다크니스는 이동기가 두 개였습니다. 슈퍼아머가 정령사냥과 황혼의 질주가 이동기가 두 개였는데 이번에 패치로 정령사냥 슈퍼아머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 황혼의 질주를 두 번 넣었고요. 내가 컨트롤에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하나 빼시고 정령사냥 넣으셔서 이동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다만 슈퍼아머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안 넘어질 자신 있으신 분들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정석은 요거고요. 자신 있는 분들은 정령사냥 넣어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. 자, 세 번째입니다. 월드보스 토벌 스킬 트리. 첫 번째 착취의 손길. 자, 월드보스 잡으실 때는 전방가드로 사용하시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정령유산, 세 번째 갈라진 어둠, 네 번째 빗발친 절망, 다섯 번째 재앙의 씨앗, 여섯 번째 황혼의 질주입니다. 사실 황혼의 질주 넣을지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실질적으로 안 넣으면 평타를 치고 월드보스로 그냥 걸어서 달려가서 평타를 때리기 때문에 황혼의 질주 넣는 게 더 효율적으로 판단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힐까지 사용을 하고요. 토벌 도실 때는 빼고 월드보스 잡으실 때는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다크니스 스킬 트리는 끝!